안녕하세요. 창원 튜닝가라지 그랜져IG 턴 시그널, LED turn signal moving 버전하고 데이라이트 세레머니 버전 작업 영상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주시겠어요? 이렇게 점등이 되면서 세레머니가 되고요. 자, 운전석 깜빡이요. 자, 무빙으로 이렇게 점등이 됩니다. 자, 꺼주시고요. 자, turn signal이 꺼지면 이렇게 세레머니로 다시 데이라이트가 점등이 되고요. 조수석 깜빡이 켜주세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무빙으로 turn signal이 작동됩니다. 꺼주시고요. 그랜져IG 순정 LED turn signal 버전으로 순정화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하였고요. 간단하게 스위치를 조작해 줌으로써, 자, 지금 보시면은 데이라이트 기능은 off가 되었습니다. 자, 운전석 깜빡이요. 자, 이렇게 순정하고 동일하게 일반 점등으로 변경을 했고요. 자, 꺼주시고요. 자, 조수석요. 네, 이렇게 다시 순정으로 복원이 되었습니다. 여러가지 버전이 있는데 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진행을 하는 게 가장 깔끔하게 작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다시 스위치를 켜주시면 다시 데이라이트가 이렇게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비상등 한번 켜주세요. 꺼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그랜져IG moving turn signal하고 데이라이트 세레머니 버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